우선 상신중학교 학생 그 시험 문제 설명드릴게요. 상신중학교는 이전 연도에 시험지를 보려고 했는데 교과서가 완전 바뀌어서 어떻게 문제가 나올까에 대한 예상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시작을 해서 우선 최대한 교과에 나오는 문법들 위주로, 그리고 저희가 항상 본문에 대한 영작이나 해석은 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기본을 바탕으로 여러 문제를 풀어보려는 걸 좀 집중해서 했는데 교과서 외의 문제는 전혀 한 문제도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서술형 문제를 좀 보다 보면은 특징이 상신중학교는 서술형 문제에서 단어 배열 문제가 많아요. 근데 그 단어 배열 문제가 위에 단어를 제시해줘요. 그 서술형의 난이도는 거의 하 수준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깊게 했고, 서술형에서 실수할 수 있는 어떤 그 포인트를 거의 잘 주지 못했어요. 예를 들어서 최대한 포인트를 줬었던 부분이 이제 I can't wait for 혹은 wait to를 쓰는데 그거 정도 외에는 거의 위에 있는 단어를 배열해서 쓰는 문제였기 때문에 서술형에서는 거의 하 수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깊게 했고요. 객관식 문제에서도 아주 쉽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어렵지만 본문의 내용이나 해석, 영작을 최대한 했었다면은 크게 학생들이 어려워하거나 그런 문제점이 있을 만한 문제는 아니었다고 보여졌어요. 특별히 문항 수도 좀 적절하다 정도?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이 문항수 개수 자체는 지금 35문제로 많아 보이는데 실제로 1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다수 있어가지고 시간에 대해서 쫓겼다는 학생들의 피드백도 들어보지 않았었고, 혹은 좀 어려웠었다라는 피드백도 들어보지 않고, 그 학생들 점수 분포도 80점 이하가 1명, 총 학생이 9명 정도, 7명 정도였어, 8명이었었는데 80점대가 1명, 그 외에는 100점 혹은 90점 중상위로, 95점 이상으로 특별히 문제는 없었던 학교입니다. 그리고 상신중학교 3학년 친구들을 보면 상신중학교에서는 이전 학년도의 문제를 한번 보라고 선생님께서 언급을 하셔서 이전 학년도의 문제를 봤는데 비슷하거나 똑같은 문제 출제는 거의 없었는데 선생님이 어떤 형식으로 문제를 내겠다라는 의도를 좀 보여주려고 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생들의 이전 학년도 문제를 풀어줬을 때 이런 문제가 예상하겠다, 이런 문제를 선생님 좀 변형해서 내겠다라고 했었던 문제가 똑같이 나온 문제가 거의 한 서술형에서 특히 많이 나왔었고, 또 예상대로 그 문제대로 나와가지고 100점 맞은 학생들의 비율이 다른 학교보다 조금 많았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서술형 그 표현해서 그대로 dialogue, 말하기, 그 다음에 말하기, 대답하기, 그 문제에서 좀 정확하게 아주 똑같은 문제로 나오는 서술형이 몇 문제 출제가 되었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작이나 해석 문제를 조금 확실하게 아이들이 연습해서 거기를 좀 관리를 잘 해주면 고득점으로 학생들이 많이 맞을 수 있는 전략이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학생들은 다음 시험에도 마찬가지로 이전 연도의 문제를 꼭 보여주는 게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느꼈습니다. 특이사항은 특별하게 없었고요. 난이도 자체도 다 2학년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좀 크게 어렵거나 그렇다 아주 쉽거나 하는 문제는 없었고요. 그 문법에서 한 문제 정도를 조금 중심적으로 낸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게, 전년도에도 이 문제를 조금 많이 내려고 의도를 했다라는 게 보였던 문제가 있었고, 올해에도 학교 선생님이 자주 얘기하진 않지만 중간에 한 번씩 강조했던 문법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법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 문항들을 출제를 해가지고 변형을 시켜서 문제를 풀었는데, 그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게 똑같이 이번에는 그 whose를 이용한 그 서술형 문제였는데, 그 문제를 저희 학생들은 전부, 한 명 빼고 전부 다 맞았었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시험에도 선생님이 문법에서 나올 문제 한 문제 정도, 두 문제 정도는 좀 뽑아주지 않을까. 그래서 학생들한테 그런 정보를 얻는 것도 좀 중요한 시험의 요소 중에 하나였어요. 증산중학교는 2학년, 3학년 맡았는데, 우선은 난이도를 하로 잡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문항수, 그 시험 페이지 자체가 총 4페이지밖에 안 되고 그마저도 또 4페이지를 전부 채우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문제를 풀고, 이게 2학년 거죠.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한번 검토할 시간까지 충분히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앞쪽의 문제를 보면은 다 어휘 문제와 그래프 문제가 있는데, 이게 그림으로 풀어져서 약간 이런 말 하기는 조금 그 출제위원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유치원생들이 풀 수 있는 어떤 느낌? 그 처음에 도입 부분이 2학년 학생이요. 그래서 조금 학생들이 잘 맞았다. 그리고 좀 이 증산중 2학년 학생들의 이제 결과를 받았을 때 좀 놀라웠던 게, 아예 점수를 못 받을 것 같은 학생이 90점을 넘는 상황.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 그 시험 문제를 통해서 파악했을 때, 우선 여기는 무조건 전적으로 영작과 해석을 무조건 시키고 시험을 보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던 게 우선은 긴 지문 하나, 긴 지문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과서에 있는 본문의 내용을 어느 범위로 뽑아가지고 그 문제를 9문제를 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1, 2과에 있는 교과서의 해석이 완벽하다면 이 9문제는 서술형 포함해서 무조건 맞을 수 있는 정도의 문제를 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증산중학교 2학년 학생들은 반드시 해석과 영작을 철저하게 해서 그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술형에서 다른 학교랑 좀 특징이 보였던 게 그 영작에 대한 문제 출제가 많은데 서술형은 원래 영작 문제가 많죠. 근데 영작을 그 본문이나 혹은 다이알로그에서 그대로 뽑아서 그 해석을 한글로 올립니다. 그리고 한글로 올려서 그거를 그대로 영작할 수 있는 문제가 서술형의 대부분이었고, 이 밑에 have to를 이용한 장문 하나만 본인이 이용해서 그 단어를 한글 단어를 사용해서 have to를 넣어서 작문하는 문제 하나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전체적으로 하였고, 증산중 3학년 학생들도 약간 비슷한 형태를 보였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어 문제가 4페이지인데 총 4페이지를 다 채우지 못해서 여기도 저는 하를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술형의 내용에서 보면 저는 이제 여기 교과서 수업을 할 때 그 문법을 알려주고 그 문법에서 어떤 문제가 나오겠다라는 어떤 그 문법의 활용에 대한 문제를 많이 알려줬는데, 오히려 역으로 여기는 문법의 활용이 아닌 기초 개념, 그냥 그 영작을 하는 데에서 있어서 그 문법의 기초를 가지고 만드는 문법이 나와서 크게 학생들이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오히려 요것도 위에 나온 것들을 그대로 쓰는데 그거에 대한 시제를 잘못 써서 틀린 학생들이 조금 줄을 잃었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예 문법이 되지 않는 친구인데 90점을 넘은 친구가 몇몇 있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법과 영작과 해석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친구, 그 학습을 하고 나가면은 이제 시험 점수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그런 점수들이 많았고요. 서술형 마지막 문제는 조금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생각을 했었던 게 이제 중3학년 친구들은 당연히 활용에 대한 생각 갔었는데 오랜만이오를 영어로 쓰는 영작을 서술형 4점짜리로 냈는데 오랜만이오는 굳이 우리가 따로 학습을 하지 않아도 long time no see라는 단어를 그대로 쓰는 그 영작의 수준이 아니고 거의 뭐 진짜 쉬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아는 단어를 내서 여기 증산중학교 3학년 학생들도 난이도는 크게 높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외에 학교 중에 조금 눈여겨볼 만한 학교가 상암중학교 학생인데 상암중학교 학생은 학교에서 특별히 언급하지는 않았었지만 전년도 문제를 필수적으로 풀게 했는데 전년도 문제 거의 흡사한 문제를 냈고 그 틀린 유형들을 분석해줬는데 어김없이 올해도 똑같은 유형의 문제를 똑같이 서술형에서 틀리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네, 상암중학교 중3 학생들.
상암 3? 상암 중3? 그러면 그 변별력이 없는데 어떡하지?
네,
이렇게 그러니까 연희중은 변별력이 있게 된다며.
변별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 전년도 문제를 풀어보고 올해 그 문제를 풀어봤을 때 전년도 문제를 풀면 올해 문제도 크게 문제 없겠다. 그래서 전년도 문제에서 이제 서술형에서 가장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게 수일치, 그 다음에 시제일치, 그리고 스펠링 이제 빼먹는 거 그건데 뭐 그것만 하지 않으면 상암중학교 전년도 문제를 풀어보고 유형을 분석하면은 올해도 다음 시험에도 크게 이제 지장 없이 문제를 풀 수 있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